자, 이제 이천이십 학년도 사관기출 나형 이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 자, 그런 다음에 에프 일을 구해야 되니까 결국 에프엑스식을 찾으면서 일을 때려 넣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얘는 지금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의 형태가 주어져 있으니까 아래 끝이 일이죠. 그럼 x에다가 뭘 집어넣을 수 있다? 일을 대입할 수 있겠다. 그럼 첫 번째, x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은 영이죠. 일 넣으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먼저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내가 요 놈을 가지고요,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건데 어, 안쪽에도 지금 이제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전개시키면서 x는 상수 취급해 주는 거 맞지? 자, 그러면 요 놈을 우리가 지금 먼저 전개시키자. 요 안쪽에서 지금 이제 이엑스에다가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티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지고 요 놈을 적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x는 상수니까 앞으로 뽑아낼 수 있어. 자, 얘는 지금 이제 이엑스 뽑아내고요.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가 될 거고, 자, 그 다음 요 놈도 지금 빼기 하고요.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얘가 지금 이제 누구랑 똑같다고요? 요 놈이 지금 이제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랑 같아진다. 이렇게 먼저 적어 놓은 거지. 자, 이제 여기서 한번 보자. 우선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얘를 가지고 미분을 치면서 문제를 풀 건데, 자, 그 전에 먼저 에프엑스에 대한 식을 찾아야 되니까 몇 차식인지부터 찾아보고 갑시다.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이엑스, 요 놈이 지금 이제 몇 차식이야? 일 차죠. 그러면 곱해서 내가 몇 차를 만들어내야 돼? 삼 차를 만들어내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의 디티, 요 놈이 몇 차여야 된다? 이 차식이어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몇 차를 적분해야지만, 일 차를 적분해야지만 이 차가 나올 거니까 에프티라는 것은 몇 차식이구나? 일 차식이구나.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제 발견해 볼 수 있겠죠. 고작 몇 차밖에 안 돼. 일 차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해야 될 일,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자, 요 놈을 가지고 뭐 할 거라고요? 자, 미분합시다. 자, 근데 앞쪽에 봐봐. 얘도 x에 대한 식이고요. 요 놈도 x에 대한 식이니까 곱미분 같이 써줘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우리 이제 곱미분 쓸 거야. 자, 요놈 미분하면 이가 되고요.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에다가 디티가 남는다. 자, 그다음 뒤에 거 미분할 땐 t에다가 x만 밀어넣으면 되니까 요 놈은 이엑스에다가 에프엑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요놈 미분하면 t에다가 x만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이제 미분했으니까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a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끝나죠. 자, 그럼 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것은 x에다 또 뭐 할 수 있어? 일을 때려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이 한번 해볼게. 우리가 문제에서 x에다가 지금 이제 일을 넣으면서 문제를 풀 겁니다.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얘는 영이지.
요 일 넣으면 이 에프 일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고요. 일 넣었으니까 삼 더하기 a야. 그럼 결국엔 에프 일 값이 뭐가 되더라? 삼 더하기 a가 된다. a 값만 구해주면 되는구나. 자, 그런데 여기서 계속 미분 쳐봤자 뭔가 문제에서 안 만들어질 것 같고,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것은 에프티가 지금 몇 차라고요? 일 차라고 나와 있으니까 식을 가정하면서 항등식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도 되겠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봐봐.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지금 이제 일 차야. 그럼 에프티도 일 차가 될 거니까 첫 번째 잘 보세요. 에프티라는 요 녀석을 p의 t에다가 플러스 q다 이렇게 그냥 만들어 둡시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지나서 integral 일부터 x까지 피티에다가 플러스 q 요 놈을 내가 적분하면 그냥 만들어지는 거 맞죠? 자, 적분합시다. 얘를 적분하게 되면요. 요 놈은 이분의 일 피티에다가 제곱 플러스 큐티 여기다가 지금 이제 일과 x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제 이분의 일 피엑스의 제곱 플러스 지금 이제 큐엑스가 될 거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피 마이너스 q가 되면서 만들어낸 거 맞죠? 자, 이제 요 놈을 바탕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싸그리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거야. 뭔데? 항등식이니까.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 요 놈 계산이니까 두 배를 시키는 거죠. 자, 두 배를 하게 되면 이로 곱하니까 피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이큐엑스 두 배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큐. 자, 그럼 요 놈은 이엑스랑 요 놈 곱하는 거지, 그지? 에프엑스 곱하니까 플러스 이 하고요. 피, 이엑스에다가 지금 이제 피엑스를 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이제 요 놈은 이에다가 여기 이엑스에다가 요 놈 곱하는 거니까 이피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이큐에다가 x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마이너스 여기다가 피엑스 마이너스 q 빼면 됩니다. 자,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만 해주면 되지. 자, 이 차가 있고 이 차가 있습니다. 삼에다가 피엑스의 제곱. 자, 일 차식 있어. 자, 요 놈은 지금 이제 사 큐엑스 마이너스 p를 빼고 있으니까 사 큐 마이너스 p의 x. 그럼 상수가 지금 이제 요 놈, 요 놈, 요 놈이 눈에 보이죠. 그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얘가 지금 누구랑 똑같아야 돼? 결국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a랑 같아야 돼. 그러면 우리가 계수, 계수 비교를 쓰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보세요. 먼저 삼 피가 지금 누구랑 똑같아야 돼? 삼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p 값은 일이라고 결정. 됐지? p가 일이 돼버리면 요 놈은 지금 이제 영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영 돼야 되니까 q 값은 얼마라고 결정? 사분의 일이라고 결정.
P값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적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 나오고요. 요 값이 상수 A 값이랑 똑같으면 돼. 우리가 구했잖아. 여기 있는 요 놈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니까 요 놈은 사분의 오라고 지금 이제 뭐가 구해지는 거야? 에프 일 값이 구해지는 겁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사십 곱하기 에프 일, 사십 곱하기 에프 일. 에프 일 값이 얼마라고요? 사분의 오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져 있는 거니까 정답은 오십이구나. 이렇게 처리하면서 이 문제를 풀면 되겠지. 자, 여기 봐봐. 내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요 놈을 한 번 더 미분하려고 보니까 식만 조금씩 조금씩 더 복잡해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집어치고요. 내가 지금 이제 에프티가 일 차라는 거 찾았으니까 여기서 그냥 일 차식을 가정하고 난 다음에 그냥 때려 넣어가지고 뭐 했다? 항등식 개념으로 계수 비교를 써 나가면서 문제를 풀었다는 얘기야. 자, 이 차끼리 똑같고요. 일 차가 없어. P값을 일이라고 해놨으니까 Q는 사분의 일. 바로 구해지잖아. 그러면 상수값도 지금 이제 만들어질 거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아, 식을 가정하면서 항등식 개념으로도 풀 수 있겠구나. 그 생각하면서 이 문제 다시 한 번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